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최후진술의 무대 감독을 맡게 됐고 네, 이번 프레스콜 사회를 맡게 된 김태윤이라고 합니다. 네, 뮤지컬 최후진술은 김연, 아, 김운기 연출님과 또 이희준 작가, 또 작사 선생님과 또 박정아 작곡가님과 또 류정아 안무감독님의 창작진으로 이루어진 과학과 예술의 이분법을 허물은, 허물고자 노력했던 뮤지컬인데요. 어, 갈릴레오 갈릴레이라는 지동설을 주장하, 주장하고 싶은 학자가 어, 지동설이 박해받는 시대에 태어나 천동설과 지동설 사이 중 어느 것을 주장해야 되는지 갈등하면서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천국행 유람선으로 안내하는 윌리엄 셰익스피어라는 작가를 만나 또 여러 가지 학자를 만나게 되는 그런 뮤지컬입니다. 네, 끝에는 작가가 아니라 자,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어떤 스스로의 답을 찾게 되는데요. 어, 오늘 프레스콜을 보게 되어서 그 답을 얻을 수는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예술과 과학의 경계를 허물고자 노력하고자 하는 창작극입니다. 네, 오늘 순서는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오프닝 인사를 드리고 장면 시연 일곱 개 넘버를 진행한 뒤에 또 관객 기자분들과 기자님들께서 질의응답을 해주시고 또 포토타임을 잠깐 가진 다음에 프레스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여기서 이만 퇴장하도록 하고요. 장면 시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